야, 아니 그래서 고민이 대체 뭔데? 어? 뭐냐고. 얼씨구. 평소엔 술도 잘 못 먹는 얘가 그렇게 말하기 좀 그런 거야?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다른 친구들한테는 말하지 못할 고민이니까 나 집까지 불러가지고 물어보려고 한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말해보라니까. 아 근데 그, 그 궁금한 거 나도 하나 있는데 너 남자친구 있지 않았어? 그치? 아니 근데 아니 야 지금 시간이 열한 시인데 너 혼자 사는 집이 아무리 뭐 너랑 나랑 뭐 그런 사이가 아니라고는 해도 남자친구 있는 얘가 지금 밤 열한 시에 지금 아니 그건 우리끼리니까 하는 얘기지 다른 사람들이 보면은 오해한다니까. 아이고 니 잘났다. 아무튼 그래서 뭐 대체 뭐가 궁금한 건데? 나? 음, 뭐 물론 뭐 여자친구 있어 봤지? 아니 씨발. <laughs> 아 지랄하지 마 진짜. 아니라고, 모쏠 아니라고. 아 인증해줘? 야. 아 보여줄게. 아, 전 여친. 아 굳이. 기다려봐. 자 봐봐. 얘거든? 아니 구라 아니라고, 진짜라고. 아 진짜로 얘랑 사귀었었어. 어. 아, 예. 아니 뭐 얼굴은 이뻤지. 이쁘니까 내가 이제 다 고백을 해가지고 사귀었는데 어 성격이 지랄 같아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헤어졌어. 아무튼 뭐 지금 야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 대체 뭐가 궁금한 건데?
너 남자친구랑 뭐 있지? 남자친구 고민인 것 같은데? 나한테 여자친구 있어봤냐고 물어본 거 보니까. 그치? 음. 안 웃을게. 진짜, 진짜 약속할게. 내가 웃으면, 내가 웃으면 네 애완동물 할게, 진짜. 그러니까 안 웃을 테니까 나 믿고 그냥 얘기해봐. 대체 무슨 고민인데? 아, 이쯤 되니까 너무 궁금해가지고. 아, 그래. <laughs> 그래, 술 한 잔 먹고 얘기해. 그래. <laughs> 진짜. 아주 그냥, 아휴, 대체 얼마나 대단한 질문이길래. 그래서, 뭔데? 음. 음, 남자친구랑. 음. 음, 음. 음. 야, 그 있잖아. 그, 야, 진짜 미안하다. 내가 그, 네 애완동물 할게. <laughs> 아, 내가 네 애완동물 할게. 안, 안 웃는다 그랬는데. 아, 아 미안해. 아, 아 왜, 아, 진짜, 아, 진짜 미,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아니야, 진짜 미안해. 진짜, <laughs> 진짜. 아, 진짜로? 아, 진짜 거짓말 하는 게 아니라 진짜 그게 고민이었다고? 아니, 알았어, 알았어. 그 진지한 고민인 건 알겠어. 근데, 그래, 그, 이해는 해. 어떤 고민인지 이해는 했고. 근데 내 딴에는, 아, 나도 모르게 좀 웃어버렸는데 미안하다. 어, <laughs> 그니까, 그니까, 지금 남자친구가 지금 네 첫 남자친구인데, 아직 경험을 안 했다는 거지, 그치? 안 해본 거지. 어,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어떻게 하면은 남자친구를 조금 좀 기분 좋게 해줄 수 있을까? 그러니까 넌 그게 고민인 거잖아. 네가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라 남자친구가 왠지 좀 실망할까 봐, 너랑 섹스할 때. 아니, 아, 창피할 게 뭐가 있어. 뭐, 뭐 섹스를 섹스라 그러지. <laughs> 아무튼, 음, 그래, 고민이긴 하겠네. 근데 원래 이런 고민은 보통 남자들이 많이 하는 건데.
아니, 당연하지. 남자가 보통 처음 여자랑 할 때, 아, 나 처음인데 뭔가 내 여자친구를 좀 만족시켜줄 수 있을까, 뭐 이런 고민을 하는 거지. 아, 그리고 남자들은 원래 보통 그 여자가 처음이라 그러면 되게 좀 좋아해줘. 아, 그럼. 그러니까 내가 사랑하는 여자친구가 어, 처음으로 나한테 마음도 열고 어, 첫 경험도 나한테 이제 준다고 하는 의미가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되게 좋아해. 딱히 네가 막 엄청나게 뭘 안 해도 돼. 아니, 그렇다니까. 나 믿어, 진짜로. 나? 어, 나는 여자친구랑 할 때 그 여자친구도 이제 처음이었거든? 나는 걔가 처음은 아니었어. 아니, 뭘 그렇게 놀라. 아니, 그, 그걸 내가 왜 말해줘. 아니, 내가 몇 명이랑 잤는지 네가 왜 궁금한데. <laughs> 아무튼 지금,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여자친구도 처음이었는데 걔랑 할 때 이제 솔직하게 얘기하면 막 엄청 막, 어, 와, 미쳤다 뭐 이런 느낌은 아니었어. 물론 처음이니까. 근데 그래도 이제 나랑 처음이었다는 것 자체가 이제 소중한 경험이니까 뭐, 음. 아, 그니까 너는 이제 지금 남자친구랑 처음 경험을 하는데도 뭔가 남자친구가 와, 개쩐다 이런 느낌을 받고 싶어 하게 만들고 싶다는 거야? 음, 그런 고민이었구나. 진짜 개 같은 고민이네. 아, 알았어. 뭐 각자 고민은 있는 법이니까. 어, 근데 그런 고민을 나한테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지? 그러니까 내가 남자로서 뭔가 좀 알려달라는 그런 뜻인가? 음, 음, 뭐 하긴. 네가 이런 거 물어볼 남사친들이 뭐 얼마나 많이 있겠어. 그나마 친하니까 나한테 물어봤겠지.